<clears throat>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오 일 목요일. 아, 여기는 구병원입니다. 아이고, 제가 또 황달아가 급성간염이 걸려서 입원을 했고, 어제 하루 종일 아침에 쟀는가 하고 오후에 쟀는가 하고 갑자기 늘어나는 바람에 초코를 먹어가지고 하룻밤을 밑에 응급실에서 자고 지금 일어났는, 그 입원실이 나서 왔는데 기침을 계속해서 마스크를 계속 끼고 있어서 가는데 기침을 계속해서 육 층에 여기 하늘정원에 나왔어요. 부디 아무것도 하지 말고 누워 쉬라 했는데 누워 있으면 기침이 나서 할 수 없이 밖에 나와서 여기 육 층 하늘정원에서 좀 쉬고 있습니다. 마스크를 벗고 야외에서 오늘 미세먼지도 좋네요. 조금 쉬다가 들어가겠습니다. 화이팅! 빨리 낫기를. 유진이 화이팅!